안녕하세요. 도넛이 먹고 싶어서 도넛 모음 모버시를 들고 온 버시사상 소혜입니다. 도넛이 넘넘 먹고 싶군요. <laughs> 지금 코로나 심해서 위험하잖아. 되도록 집에 있어야 돼. 너도 나중에 코로나 끝나고 점핑소에 가. 다 같이 노력해야 되는 상황이야. 아쉽지만. 그러니까 더 조심해야 돼. 사람들이 마스크 잘 껴주고 점핑소에 가고 싶은데도 참는 거잖아. 그럼 우리도 노력해야지. 지금은 다른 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회사도 못 가고 학원도 못 가는 사람이 많은데 우리가 그렇게 돌아다니면 안 되지. 너 코로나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지? 그리고 너 마스크도 안 쓰고 돌아다니잖아. 놀, 마스, 놀 때 마스크를 아예 주머니에 넣고 놀던데? 그러다가 진짜 걸려. 응, 큰일 나. 큰일 난다고. 너 하나쯤은 괜찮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 너만 걸리고 너만 아프면 괜찮지. 너가 방심한 거니까. 근데 다른 사람한테 옮긴다고. 게다가 어린이는 무증상이라던데. 좀 정신 좀 차리자. 호세야. 응. <clears throat> 고민 상담? 아, 우유님 안녕하세요. 고민이요? 네, 지금 사람도 없고 심심하니 들어드릴게요. 무슨 고민인가요? 응. 오, 기네요. 네네네네. 음. 응? 엥, 그건 나랑 똑같은 상황이잖아. 설마 하트 친구 이름이 하트 하트 하트고 우유님의 실명이 김하율인가요? 에이, 설마. 아, 설마. 어, 진짜요? 스토커는 무슨 내가 그 하트 하트다. 너, 그거 너가 잘못한 거잖아. 내가 그렇게 모으지 말라고 평소에 계속 했는데 계속 그러고. 그니까 화를 내지. 아직도 너가 잘못한 거를 모르네? 에휴, 내가 이런 애랑 친구를 왜 했냐.
하. 야, 누가 그렇게 화낸다 이러면서 화를 내냐? 에휴, 말이 안 통해요. 자기가 피해자인 척, 피코는. 난 더 할 말 없다. 차단 잘 먹어. 차단이나 먹어라. <laughs> 여러분, 저 이제 유튜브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유튜브를 그만둬야 될 것 같다고요. 응? 이 반응이 아닌데? 네? 아, 아, 잠시만요, 여러분. 몰카예요. 구취하지 말아주세요. 아, 구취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제발요. 열몰카에, 역몰카? 어, 진짜요? 와, 여러분 연기 잘하시네요. 와, 배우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쇠고기 라면님 안녕하세요. 근데 뭐가 몰카죠? 인사만 했는데? 네? 엥? 무슨, 아, 네. 뭐지? 두 분께서 짜신 건가? 아, 저는 실시간 중이죠? 어, 네. 뭐지? 또 눈치 꽝이라면서 속마음 있는 거야. 뭐야? 니를 가, 니값을 반대로 하시나? 응? 네? 어, 맞춤법 때문에 잘 못 읽겠네요. 네? 아, 일 더하기 일이면 이죠? 아, 진짜 뭐지? 또 니값 반대로 하시네? 음. 오늘 시청자분들이 왜 그러시지? 시청자분들이 오류가 나셨나 보다. 아, 몰라. 실시간 꺼요. 안녕하, 어후, 안녕하세요. 여러분 돌아오셨죠? 심심해서 실시간 다시 켰어요. 삼 초 됐으려나? <laughs> 엥? 나는 이소혜인데 윤소혜라면 그 나랑 친한 애인데? 꼬마 삥 뜯나? 아, 돈 빌리시는 거죠? 당연히. 아. <coughs> 음? 그러면 선후배 사시, 사이에 삥 뜯는 게 어딨어요?
참나. 아, 네네, 여전하시겠어요. 동생이 언니한테 잘도 때리겠다. 꼬마 실망. 나한테 착한 척은 다 하더니 이런 애였음? 삥 뜯, 삥을 다 뜯네, 이 학년이. 나 윤소혜가 아니라 이소혜야. 이 바보야. 그니까 내가 너보다 언니인 사 학년이라고. 아, 언니인 줄 몰랐구나. 언니인 줄 알았으면 일 학년 윤소혜한테 가서 삥 뜯었겠네? 맞지? 그리고 나한테 사과하면 안 되지. 지금까지 삥 뜯은 애한테 갚, 돈 갚고 사과하고 애들한, 사과는 애들한테 해야지. 안 그래? 그러면 너가 창피한 행동을 하지 않았어야지. 너가 한 일이니까 너가 한 행동에 책임을 져야지. 나 애들한테 너 사과했냐고 하나하나 다 확인해 볼 거니까 그냥 대충 넘어갈 생각하지 마. 이제 나가. 아, 그래. 우리 반 꾸리꾸리? 꾸리한테 냄새도 나고 비듬도 있고 이빨 사이에 뭐도 껴있던데. 이참에 충고해줘야지. 아, 저기 꾸리야. 내가 하는 말 상처받지 말고 잘 들어줘. 일단 하루에 세 번 이상 양치하고 더하면 좋고, 들어오면은 바로 손발 씻고 약, 양치하고 하루 한 번은 꼭 씻고 자. 씻을 때 빡빡 꼼꼼히 씻어. 그러면 친구가 더 많아질 거야. 응, 응, 기분 안 나빠해줘서 고마워. 내일 봐. 응? 어, 어? 어, 오늘, 어, 오늘 온라인 주였어. 근데 너 몇 살이야? 언니였던가? 열 살 아니야, 너? 너 열 살 아닌가? 열 살 맞아? 응? 나 열한 살인데? 응, 나 아직까지는 학교 좋던데. 근데 내 나이 몰라? 나 열한 살이야. 호칭 좀 붙여주라. 아, 몰랐어? 아, 아, 몰랐던 거면은 괜찮아? 다음부턴 붙여줘. 여러분, 소의 마이큐가 뭐냐면요. 큐앤에이와 티엠아이를 하는 소의 채널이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시간이 일 분도 안 남아서 버전하기엔 좀 부족하기 때문에 티엠아이 좀 할게요. 오늘은 편방을 바꿔서 편집해봤는데 어떤가요? 어떤 게 낫나요? 저는 그전 게 나은 것 같은데. 그리고 글씨는 큰 게 낫나요? 작은 게 좋나요?
오늘은 도넛 모버실을 들, 들고 왔어요. 다음에는 무슨 모양공을 들고 올까요? 색깔 모버실 들고 올까요? 색이면은 민트색, 핑크색, 노란색 중 색 한 개를 댓글에 써주세요. 가장 많은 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암호도 할게요. 오늘의 암호는 이 곰탱이입니다. 다르시면 몇몇 분들은 댓글 달아드릴게요. 요즘 영상을 올려도 구취자가 생기는데 백 명 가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그럼 저는 시, 시간 다 돼서 실시간 끌게요. 많이 암호 써주세요. 이상 소예였습니다.